조현병, 뉴스에서 종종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말이 어떠한 의미를 품고 있길래 이런 병명이 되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한자의 깨알짐에서는요, 이 조현병 등 병명에 대해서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조현병이란 생소한 이 병명은요, 이천십 년 대한의사협회가 정신분열증을 새로 고친 말이라고 합니다. 정신분열이란 뭐 정신이 망가졌다 이렇게 부정적인 이미지로 좀 썼는데요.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새로 만든 말이 바로 이 조현병이라고 합니다. 이 말 속에요, 과연 어떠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조현병이라는 말 속에 숨은 뜻을 알기 위해서요, 제가 퀴즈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 조현병이란 말 속에 숨어있는 뜻과 관련이 있는 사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요게 문제인데요. 제가 보기를 네 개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어떤 것과 관련이 있을까요? 첫 번째, 바늘과 실, 실과 바늘이 관련이 있을 수도 있겠고요. 실이 풀렸을까요? 아니면은 두 번째, 이렇게 현악기와 관련돼서 줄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세 번째는요, 오, 뇌와 관련이 있는 단어일 수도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나사가 풀리다, 목과 나사, 요런 사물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정답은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은요, 바로 요 두 번째, 현악기와 관련이 있는 단어였습니다. 어, 이 조현병 어떻게 이 현악기와 관련이 있을까요? 우선 한자를 들여다보면요, 요러한 한자입니다. 고를 조에 악기줄 현자, 현악기 할 때요. 그리고 병병자로요. 현악기의 줄을 고른다. 그러니까 줄을 조율하다, 뭐 요러한 뜻이겠죠. 악기의 줄이 적절하게 조절되지 않으면요, 그 무질서한 소리나 좀 안 좋은, 듣기 안 좋은 소리가 나잖아요. 뇌의 신경 구조의 이상으로 마치 현악기가요, 제대로 조율되지 않은 것처럼 좀 안 좋은 혼탁한 그런 소리를 내거나 혼란을 겪는 상태로요. 정신이 현실과 이탈되어서 조정을 해야 좋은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조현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만들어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어, 정말 조현병 의외의 뜻을 가지고 있네요. 이번에도요, 병명과 관련된 문제인데요. 보통 초겨울이나 초봄에 일교차가 큰 환절기에 자주 발생하는 그런 병인데요. 뇌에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서 마비나 호흡곤란 따위를 일으키는 그런 병으로요. 여러 가지 신경 증상이 나타납니다. 과연 이 병은 무엇일까요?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멀리 하셔야 됩니다.
정답은요, 뇌졸중일까요? 아니면 뇌졸중일까요? 오, 알쏭달쏭합니다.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인데요. 한번 우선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뇌졸중은요, 이 증상할 때 증이고요. 뇌졸중은요, 가운데 중자가 들어가는데요. 우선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게 이 졸, 마칠졸이잖아요. 마칠졸에요. 갑자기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뭔가 마칠 때 갑자기 맞춰지나 봅니다. 고로 졸도하다. 우리가 저 사람이 졸도했어, 쓰러졌어 할 때 갑자기 쓰러진 거를 졸도라고 하는데요. 뇌졸중의 졸도 갑자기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증상이 할 때 증이 맞을까요? 가운데 중, 중이 맞을까요? 우선 이 중은요, 여기서는 적중하다, 명중하다, 어딘가에 정확히 맞다 할 때의 그 중입니다. 그래서 이 의미를 풀어보면요, 풍을 맞았다 이런 뜻인데요. 원래 뇌졸중은요, 뇌졸중풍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풍을 맞은 거예요. 뇌가 갑자기 풍을 맞았다 이러한 뜻이 뇌졸중이기 때문에 정답은 뇌졸중이 아닌 뇌졸중이 되겠네요. 절대로 멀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뇌졸중과 뇌졸중, 아, 헷갈리는데 하시면요, 이 중풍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풍을 맞다. 중풍이라는 풍은요, 이렇게 한자로 바람풍입니다. 왜 바람풍이 되었을까요? 아마 바람이 병의 원인으로 작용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요. 이 풍을 이해하려면요, 고대 신화를 또 이해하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중국 그 상나라 시대에요, 하늘에 천제가 있었는데요. 그의 신 중에서 바람신도 있었습니다. 바람신은요, 세상 구석구석 신의 뜻을 전달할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풍신은요, 항상 봉황을 데리고 다녔습니다. 봉황과 바람풍 정말 한자가 유사하지요. 풍신과 이 봉황이 함께요, 교육을 통해서 세상을 교화시키려는 그런 큰 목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고로 각자의 그 지방에 풍신이 있었는데요. 그 풍신에 따른 풍습이 생겨나기도 하고 또 고유의 풍경이 남겨지게 된 것입니다. 다 바람풍이 들어가네요. 그런데 이 바람신이 노여워할 때가 있습니다. 바람신의 노여움을 받으면요, 그 누군가는 병을 얻게 되는데요. 그것을 중풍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바람신의 노여움으로 호흡기에 바람이 들어가면 뭐 감기가 되고, 혈맥이 들어가면 구안와사가 오고, 뇌에 침범을 하면 중풍이 된다. 이러한 의미가요, 지금까지 이 중풍, 바람풍으로 남게 되었네요. 오늘은 피하고 싶은 그런 병명을 나누다 보니까요, 요 성어가 떠올랐습니다. 무병장수. 없을무의 병병이고요, 길장의 목숨수로요. 병 없이 건강하게 오래도록 산다, 이러한 뜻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무병장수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 한자의 깨알재미 어떠셨나요? 정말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운동하시고 좋은 음식으로 늘 건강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건강을 위해서 또 많이 웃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